AUTOsound21입니다. 저희는 아우디 08년식 차량에 광옥스 인터페이스를 장착한 후 아이폰을 연결하여 아이패드를 사용하도록 작업하였습니다. 아이패드는 물론 아이폰 3G, 4G, 4S 그리고 아이패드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차량은 AUX를 4개까지 생성이 가능하며 갤럭시 폰이나 다른 DVD 또는 DivX까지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장착이 가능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디 A6 차량의 아이팟 장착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